먹는 거 아닌데. 애비야. 콩이 나와. 쉬 한번 해라. 나온나? 어, 미야. 나와, 나와. 콩아, 엄마가 옷 잡는다는데 니를 잡아. 콩아, 콩아. 어이, 더러워. 쉬 해라, 쉬. 그거 하지 말고. 어휴, 우리 콩이. 콩아, 엄마 와봐. 이거 하지 말고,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쉬 안 할 거가, 쉬. 콩아. 콩이. 콩아, 엄마 봐봐. 어. 엄마, 콩이. 콩아, 엄마. 팻, 팻. 콩아, 엄마한테 와. 콩아.
스시요. 나무 나무 하나 잡아.
아, 아줌마가 좋은갑다. 아줌마 옆에 막. 안 물어요, 안 물어.
귀엽다.
이제 삼 개월이라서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그래요. 예, 완전 애기예요, 애기. 이제 삼 개월, 까 신생아예요, 신생아.
신생아.
저 콩이에요. 해라.
아이고.
지금 차를 오래 탔더만은, 부산에서 와갖고 오래 탔더만, 야, 지금 내려주니까 신났다.
신났다 신났어.
응.
콩아. 자, 나무 하나씩 잡아.
콩, 콩이에요.
콩아.
제 유튜브 코스모스 육십칠에 콩이 사진 있는데 봐주세요.
일로 와. 언니, 우리 사진 좀 찍어주시면 안 돼?
네, 찍어 주, 드리죠. 저, 저 삼십 년 동안, 삼십 년 동안 여행 다녀갖고 사진의 달인입니다.
언제 카메라 뭐야? 아, 내 거.
아, 그거 핸드폰 아니고 카메라. 안 되는데.
아, 그래 그걸로 해라.
아, 아.
아, 핸드폰. 내게 이십일이라.
난 또.